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우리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는 시카고에 사는 찬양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우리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기 위하여 다 같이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today's praise and worship. My name is Caroline Kim and I live in Chicago, Illinois, the USA. I'm so glad that you are joining me today. So let's begin by praying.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빛의 자녀, 그리고 주님의 사랑하는 제자, 일꾼, 이웃, 친구, 그리고 사랑하고 아끼는 주님의 아들과 딸답게 주님만을 믿고 따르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찬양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또한 기도하려고 나왔으니 아버지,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 우리 마음속에 근심 걱정은 사라져버리고 오직 기쁨과 성령 충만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며, 또한 혹시 주변에 어렵거나 힘든 형제자매들이 있으면 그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보듬어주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특별히 이은경 선생님의 아버지이신 이상봉 장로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상봉 장로님이 대장암이 있었는데 그 암이 간암으로 전이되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아버지, 이상봉 장로님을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사 깨끗하게 기적처럼 치유되게 하여 주시어서 이은경 선생님 가정에 늘 기쁨 충만, 행복 충만, 주님의 사랑으로 늘 웃음이 가득하고 행복이 넘치고 또 주님의 위로와 평안이 그 가정에 함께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 계시고 또 우리를 무탈하게 인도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전 미주 지역에 계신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월 20일 목요일입니다. Hello to those of you that who is watching me from all over the world. Today is Thursday, the May 20th. 예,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 그리고 23절입니다. 신약성경 308면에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예, 이것들은 모두 성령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이 법을 잘 따라서 주님과 언제나 동행하고 주님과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언제나 같이 함께 걷는 우리 모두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의미로 오늘의 찬양은 이 세상 어딜 가든지 또 어디서 무얼 하든지 라는 신나는 복음 성가입니다. 우리 함께 C키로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어디서 무얼 하든지 나는 주와 함께 동행하리. 능력의 주께서 나를, 사랑의 주께서 너를 인도하여 축복하시리. 오 능력의 주님, 오 사랑의 주님, 이 세상 어딜 가는지 어디서 무얼 하든지 나는 주와 항상 동행하리. 성령의 열매는 오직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전도의 열매가 있네요. 오 능력의 주님, 오 사랑의 주님, 이 열매 맺을 때까지 능력의 은혜 주시며 주님 뜻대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은혜되는 복음성가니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어디서 무얼 하든지 나는 주와 함께 동행하리. 능력의 주께서 나를, 사랑의 주께서 너를 인도하며 축복하시리. 오 능력의 주님, 오 사랑의 주님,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어디서 무얼 하든지 나는 주와 항상 동행하리. 성령의 열매는 오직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전도의 열매가 있네요. 오 능력의 주님, 오 사랑의 주님, 이 열매 맺을 때까지 능력의 은혜 주시며 주님 뜻대로 인도하옵소서. 아멘. 예, 오늘도 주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용감하고 담대하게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기뻐하시고 범사에 감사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